3. 코커스 경주와 긴 이야기. 그들은 무트로 나와서 정말 별난 몰골로 모여 있었다. 새들의 깃털은 땅에 끌려 더럽혀져 있었고 나머지 동물들의 털은 몸에 착 달라붙어 있었다. 모두들 물에 젖어서 시무룩하고 불쾌한 표정을 하고 있었다. 물론 맨 먼저 해결할 문제는 어떻게 몸을 말리느냐 하는 것이었다. 그들은 이 문제를 놓고 의논했다. 조금 뒤 앨리스는 그들과 오래전부터 알아온 것처럼 아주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나누었다. 실제로 진홍 앵무와는 꽤 길게 토론을 벌였는데 진홍 앵무는 결국엔 토라져서 단호하게 말했다. 내가 너보다 어른이니까 내가 더 많이 알아. 앨리스는 진홍 앵무가 나이를 밝히지 않으면 그 말을 따르지 않겠다고 했다. 그런데 진홍 앵무가 나이를 밝히지 않겠다고 고집을 부렸기 때문에 토론은 중단되었다. 이윽고 그들 중에서 가장 권위 있어 보이는 쥐가 말했다. 모두 앉아서 내 말 들어. 내가 곧 너희를 건조시켜줄 테니까. 그들은 모두 곧장 둥글게 둘러앉았다. 앨리스는 빨리 몸을 건조시키지 않으면 독감에 걸릴 것 같아서 조급한 눈길로 쥐를 바라보았다. 쥐는 거드름을 피우며 말했다. 에헴! 다들 준비됐어? 이거 내가 알고 있는 것 중에서 가장 건조한 이야기야. 정복왕 윌리엄은 금세 교황의 후원을 받아서 지도자를 필요로 하고 있던 영국인을 복속시키고 정복과 약탈을 일삼았어. 머시아와 노섬브리아 왕국의 공작이었던 에드윈과 모카는 진홍 앵무는 몸을 부르르 떨었다. 어휴. 쥐는 얼굴을 찡그리면서 그러나 아주 정중하게 물었다. 뭐라고? 너가 그랬니? 진홍 앵무는 얼른 대답했다. 나 안 그랬어. 쥐가 말했다. 나 너가 그럴 줄 알았어. 그럼 계속 할게. 머시아와 노섬브리아 왕국의 공작인 에드윈과 모카는 윌리엄 편을 들었고 애국심에 불타 있던 캔터베리 대주교 스티겐드도 그것이 현명하다는 것을 발견했. 오리가 말했다. 뭘 발견했다고? 쥐는 약간 퉁명스러운 어조로 말했다. 그걸 발견했다니까. 너도 그게 뭔지 알잖아. 오리가 말했다. 내가 발견했으면 그게 뭔지 알지. 그리고 내가 발견한 것이라면 대개 개울이나 지형이기 십상이고 내 말은 대주교가 발견했다는 게 뭐냐는 거야. 쥐는 질문을 무시하고 서둘러 말을 이었다. 에드가 에슬린과 윌리엄을 같이 만나 왕위를 수여하는 게 현명하다는 걸 발견했어. 윌리엄은 처음에는 겸손했지. 그러나 윌리엄의 부하인 노르만인들을 오만해서. 쥐는 앨리스를 돌아보며 물었다. 예, 이제 좀 나아지고 있지?
앨리스는 풀죽은 투로 대답했다. 아, 아직도 촉촉해. 그 얘긴 전혀 나를 건조시켜주지 않는 것 같아. 도도새가 자리에서 일어서며 엄성하게 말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회의를 폐회하고 당장 좀 더 강력한 처방을 위해서 즉각적인 방책을 찾아보자. 꼬마 툭새가 말했다. 쉬운 말로 해요. 나 그렇게 긴 말을 하나도 못 알아듣겠어요. 내 생각에 당신도 별로 볼 수 없을 것 같은데. 꼬마 툭새는 웃음을 감추려고 고개를 숙였고 다른 새 몇마리는 대놓고 킥킥거렸다. 도도새는 기분 나쁘다는 투로 말했다. 내가 하려고 했던 말은 몸을 건조시키기에는 코코스 경주가 가장 좋다는 것이었어. 앨리스가 물었다. 코코스 경주가 뭔데? 앨리스는 코코스 경주가 뭔지 궁금하진 않았다. 하지만 도도새가 누군가가 코코스 경주가 뭐냐고 물어보기 바라는 것처럼 말을 멈추고 있는데 아무도 묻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물었던 것이다. 도도새가 말했다. 그건 백문이 불여일견이지. 거울에. <clears throat> 도도새는 우선 땅에 원 모양의 경주선을 긋고 그 선을 따라서 동물들을 군데군데 늘어서게 했다. 그리고 하나, 둘, 셋, 출발! 하는 신호도 없이 그저 달리고 싶으면 달리고 쉬고 싶으면 쉬라고 했다. 그러니 당연히 경주가 언제 끝날지 알 수 없었다. 하지만 반 시간쯤 뛰어서 모두들 몸이 바짝 건조해졌을 때쯤에 갑자기 도도새가 외쳤다. 경주 끝! 그들은 모두 도도새를 에워싸고 헛헛거리며 물었다. 그런데 누가 이겼지? 그건 도도새도 엄청나게 궁리하지 않고서는 대답할 수 없는 질문이었다. 도도새는 한동안 손가락을 이마에 대고 앉아있었고 나머지는 조용히 기다렸다. 마침내 도도새가 말했다. 모두 이겼으니까 모두가 상품을 타야 돼. 선수들은 모두 한 목소리로 물었다. 그런데 누가 상을 주지? 도도새는 한 손가락으로 앨리스를 가리켰다. 그야 물론 쟤지. 모두들 곧장 앨리스를 둘러싸고 어수선하게 떠들어댔다. 상품! 상품! 앨리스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망설이다가 절망적인 표정으로 호주머니에 손을 넣었다. 그리고 커피 상자를 꺼내어 상품으로 나눠줬다. 한 선수 앞에 딱 하나씩 돌아갔다. 쥐가 말했다. 저 아이도 상품을 받아야지. 도도새는 진지하게 대답했다. 물론이지. 그리고 앨리스를 쳐다보며 물었다. 너 호주머니에 뭐가 또 들어있니? 앨리스는 슬프게 대답했다. 하, 구름 하나뿐이야.
도도새가 말했다. 그걸 이리 줘. 그들은 다시 앨리스 주위로 몰려들었다. 도도새는 엄숙하게 골무를 수어하며 말했다. 이 우아한 골무를 수확하여 주십시오. 이 짧은 연설이 끝나자 모두들 환호성을 질렀다. 앨리스는 이 모든 게 몹시 터무니없어 보였지만 그들이 너무나 진지해서 차마 웃을 수가 없었다. 게다가 달리 할 말도 떠올리지 않아서 앨리스는 순진하게 한껏 엄숙하게 쳐다보면서 한 발을 조금 뒤로 빼고 허리를 굽혀 절을 하고 골무를 받았다. 다음은 컴핏을 먹을 차례였다. 이 일 때문에 작은 소동이 일어났다. 큰 새들이 컴핏이 입에 맞지 않다고 투덜댔고 작은 새들은 컴핏이 목에 걸려 등을 두드려 주어야 했다. 하지만 결국 다 정리되었다. 그리고 모두들 다시 동그랗게 모여 앉아서 쥐에게 이야기를 더해달라고 졸라댔다. 앨리스가 말했다. 너가 너 이야기를 해준다고 약속했잖아. 그리고 쥐가 또 화를 낼까봐 아주 작은 목소리 덧붙였다. 그리고 너가 왜 고와 강 싫어하는지도. 쥐는 앨리스 쪽으로 돌아앉아 한숨 내쉬었다. 아휴, 길고 슬픈 이야기야. 앨리스는 경이에 찬 눈으로 쥐의 꼬리를 내려다보며 말했다. 정말 꼬리가 굉장히 길구나. 그런데 꼬리가 왜 슬프다고 하니? 그리고 앨리스는 쥐가 이야기를 하는 동안에 줄곧 그 문제를 골똘히 생각했다. 앨리스가 쥐의 이야기에 대해서 생각한 것은 대강 다음과 같았다. 분노의 여신이 집안에서 쥐와 맞닥뜨렸지. 분노의 여신은 쥐에게 이렇게 말했어. 너 나랑 같이 재판소에 가자. 내가 너를 고소하겠다. 어서. 거부해봤자 소용없다. 우린 널 꼭 재판에 붙이고 말 거니까. 난 오늘 아침엔 그것밖에 할 일이 없단 말씀이야. 쥐는 그 망나니에게 말했지. 여신님, 배심원도 판사도 없는 재판은 공연한 헛수고가 아닐까요? 늙고 교활한 분노의 여신이 말했지. 내가 바로 배심원이고 판사다. 내가 이 사건을 맡아 너를 사형에 처할 것이다. 쥐는 앨리스를 후리게 나무랐다. 너 안 듣고 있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거니? 앨리스는 매우 겸손하게 대답했다. 미안해. 너 다섯 번 꼬부라졌지? 쥐는 몹시 화가 나서 날카롭게 쏘아붙였다. 나 안 그랬어! 앨리스가 말했다. 매듭이라니. 늘 매듭이라니. 늘 남을 잘 돕는 앨리스는 거추스럽게 주변을 둘러보며 말했다. 오, 내가 풀어줄게. 난 그따위 짓을 안 해. 넌 그런 엉터리 같은 소리를 내서 나를 모욕하고 있어. 그리고 쥐는 벌떡 일어서서 저쪽으로 가버렸다. 가엾은 앨리스는 간청했다. 그런 뜻이 아니었어. 너는 정말 성질이 급하구나. 쥐는 대꾸도 하지 않고 대꾸도 않고 투덜거리기만 했다. 앨리스는 쥐를 불렀다. 제발 돌아와서 얘기를 마저 해줘. 다른 동물들도 못 함께 외쳤다. 그래, 빨리 해줘. 그러나 쥐는 짜증스럽게 고개만 젓고는 걸음을 재촉했다. 쥐가 아주 사라지자 지온행문은 한숨을 쉬었다. 하, 여기 계시다니 정말 안타깝군. 늙은 개는 이 기회를 이용해서 딸에게 말했다. 아, 얘야, 너가 성미가 급하면 안 된다는 걸 명심해야 한다. 어린 개는 약간 촌명스럽게 말했다. 엄마, 조용히 좀 해요. 그래도 엄마의 잔소리는 참을 수 없을 거예요. 앨리스는 딱히 누구에게 날 것도 없이 이렇게 외쳤다. 다이너가 여기 있으면 정말 좋을 텐데. 당장 저지를 붙잡아놨을 거야. 제로니모가 물었다. 실례인 줄 알지만 다이너가 누군지 물어봐도 되니? 앨리스는 신이 나서 대답했다. 앨리스는 늘 자기 고양이 이야기하기 좋아했다. 다이너는 우리 고양이야. 우리 고양이가 얼마나 쥐를 잘 잡는지 너 상상도 못할 거야. 오, 너도 우리 고양이가 새를 잡는 것을 보면 좋을 텐데. 글쎄, 새가 눈에 띄기만 하면 붙잡아서 꿀꺽 삼킨단다. 동물들은 이 말을 듣고 눈에 띄게 술렁거렸다. 새 몇 마리는 곧장 다리를 떴고 늑같이 한 마리는 아주 조심스럽게 몸을 사이며 말했다. 난 이제 정말 집에 가봐야겠다. 방풍기를 쓰면 목이 해롭거든. 카라리아도 떨리는 목소리로 아기 카라리아들을 불러 모았다. 자, 가자 얘들아. 이제 자야 시간이다. 모두들 이래저래 핑계를 대어 떠나갔고 곧 앨리스 혼자만 남았다. 앨리스는 우울하게 중얼거렸다. 다이너, 다이너 이야기를 하지 말걸. 이게 아래에서는 아무도 다이너를 좋아하지 않은 것 같아. 하지만 다이너는 세상에서 가장 예쁜 고양이야. 아, 귀여운 다이너. 너를 다시 볼 수 있을까? 가엾은 앨리스는 너무도 외롭고 슬픈 나머지 다시 울음을 터뜨렸다. 그런데 조금 뒤에 멀리서 다시 빠르게 걷는 발소리가 조그맣게 들려왔다. 앨리스는 쥐가 마음을 고쳐먹고 아까 하던 이야기를 마저 하려고 돌아오고 있길 바라며 그쪽을 유심히 바라보았다.